경매쟁이들의 종합 비타민 경매수다.
자, 오늘은 41기 첫 번째 세미나, 오늘은 이제 토요일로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한 2개월 정도 기다렸고, 앞전 기수가 지금 8월달 하반기에 끝나고, 그 사이 우리는 또 여행도 갔다 오고, 마니또들과 이렇게 그랬는데, 41기도 아주 조촐합니다.
졸업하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협회가 망해가는 징조이. <laughs> 자, 인사를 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laughs> 망할까요? 흥할까요?
흥합니다.
죄송합니다.
흥합니다.
예.
무조건 흥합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흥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대표님의 대단한 그 교육력, <laughs> 협회의 이 따스함, 안 될 수가 없다. 여기 들어오면 무조건 부자가 된다. 네.
느낌이 안 와. <laughs> 우리 현정 씨.
이 권리분석 이론에 집중한 게 아닌 현장 실무를 바탕으로 한 교육이기 때문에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교육기간 중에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다.
협회가 흥하냐 망하냐 했는데 <laughs> 이제 자기들 얘기만 했어.
그래서 무조건 흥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
심장이 부여잡고.
<laughs> 네, 첫 방송이라서 익숙지가 않아갖고 이 한마디 해놓고 가슴을 쓸어 앉는다. <laughs> 그리고 물을 마셔요. 놀래갖고. <laughs> 자, 우리 우석 씨. 응.
진짜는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응.
지금 수많은 경매 학원이나 그 교육을 하는 곳이 어떻게 보면은 뭐 경매를 막 어떻게 막 멋지게 설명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근데 여기저기 많이 봤을 때 이만큼 진짜 경매에 대해서 좀 깊숙이 들어가는 곳은 없는 것 같고요.
응.
예, 여기 지금 다니면서 뭐 저기
포장하지 말고 4명뿐이 없어.
아, 그래요? 제가 말을 좀 <laughs> 죄송해요.
<laughs> 어?
예. 우리나라 경매 최고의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예, 무조건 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응.
예.
마지막으로 4명 안 되니까 우리 <laughs> 영섭 씨 얘기 듣자. 우리 의석 씨 쓰러졌어.
아니, 손을 들들들들.
어. <laughs> 손 떨었어? 어.
저는 길게 하지 않을게요.
응, 응.
돈을 벌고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협회장님의 이 저인망 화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응. 응. 어.
그래서 여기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응.
그래서 흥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할 말이 없어가지고. <laughs> 간단 요약하게 한 것 같은데.
더 이상 하다가 서로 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첫 방송 하게 되면은 떨리죠. 이게 뭐라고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예.
그래요. 우리,
맞아. 그냥 말하는 건데 마이크 하나 갖다 댔다고 덜덜덜덜 떨리니까 맞아, 다르죠.
<laughs> 이제 방송을 할 때는 뭐 그러든지 말든지 그냥 에이고 내 하고 싶은 말만 열심히 한다 생각하고 하면은 마음이 편해져요.
음.
음.
저도 처음 방송할 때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방송 아닌데 뭐 망한들 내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음.
<laughs> 약간 내려놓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니까 편안해지거든요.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우리 41기 수업이 그 모집이 이제 딱 그 두 달 정도, 그죠?
음.
이제 모토가 예전에는 어떤 인원인 정도가 차면은 스타트를 하겠다라고 생각했다면 지금은 첫 교육생이 대기 기간이 최대 2개월이면 수업을 시작한다. 그러니까 길게 기다려도 2개월이면 인원수가 많든 적든 이렇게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기다리지 않고 두 달이면은 그 안에 예비 공부 조금 하면서 이렇게 기다리는데, 그러면 이 얘기 나온 김에 두 달 예비 공부하는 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얘기해 볼까요?
예.
우리 우석 씨?
우선은 뭐 처음에 이제 뭐 1회도 먼저 하는 많이 낯설었죠.
낯설지는 않았어요?
뭐 처음에 이걸 봤어요. 근데 제가 기한 옥션 그 들어가기 전에도 그냥 그 뭐 다른 경매 사이트를 한번 구독을 한 적이 있어요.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봤던 거랑 근데 지금 이렇게 가이드를 받고 해서 봤던 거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었고요. 지금 여기 협회에 와가지고서 처음에 1회독을 했을 때 뭐 첫날, 둘째 날은 진짜 막막했는데 이게 어느 순간 그래도 조금씩은 좀 알겠더라고요. 뭐 당연히 아직도 좀 많이 나가야 되긴 하지만 그래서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미션 덧붙이는 거, 뭐 장단점 훈련, 뭐 극대화 훈련, 뭐 그 시세 조사, 아니 그 뭐 조사 포인트 훈련 이렇게 하나하나 더해지면서 짧은 순간이긴 하지만 아직 그 세미나 전이기도 한데 나름 레벨이 그래도 많이 올라갔구나 라고 좀 느꼈고, 예. 대신에 이제 그런 레벨과 저희 밤잠이랑은 좀 많이 바뀌었죠. <laughs> 예, 잠잘 시간 없이 되게 좀 힘들고 재밌게, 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방송 순서가 바뀌었어요. 다시 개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자기소개를 안 했어요.
자기소개. <laughs> 누가 누군지.
<laughs> 네. 자, 협회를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자기소개하면서 그거부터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말씀하신 우리 의섭 씨부터.
방금 얘기했다고.
아, 예. 아, 예. 저 방금 얘기한 그 정의석이라고 하고요.
아,
지금 나이는 그 39살, 한국 나이로 이제 39, 84년생이고 인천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지금 뭐 직장은 한 12년째 이제 같은 직종에서 뭐 직장은 조금 조금씩 바뀌는데 계속 일을 하고 있고, 그 경매는 사실 제가 작년 한 이맘때쯤 처음 알게 됐어요. 처음 알게 돼서, 예, 뭐 원래는 뭐 이것저것 좀 다른 일을 찾던 중에 좀 경매를 알게 됐고, 경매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한 지는 꽤 됐습니다. 꽤 됐는데, 사실 뭐 다른 교육기관에서 들었을 때는 이게 약간 허공에서 좀 손을 허우적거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교육은 받았지만 시도는 못하고 있었고, 지금 협회에 들어오면서 이게 어느 정도 그 이제 윤곽이 보이기 시작했고, 예, 조만간 좀 좋은 물건 잡아가지고 이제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그 의지를 갖고 <laughs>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여기까지.
<laughs> 네, 여기까지. <laughs>
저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심영섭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45세고요. 딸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평택에 거주하고 직장은 아산입니다. 여기까지 <laughs> 소개하고, 제가 제일 늦게 합류해서 공부할 때 좀 뭐랄까 잘 못 따라갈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확실히 많이 지금 딸리고 있긴 해요. 나이도 좀 많고 이제 세포가 많이 죽어가지고 머리도 회전도 잘 안 되고 <laughs> 그렇긴 하는데, 그래도 동영상 열어주신 것들 보면서 굉장히 이제 경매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알게 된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저기 팀원들도 너무 좋은 분들을 잘 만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첫 세미나 시작했는데 긴장을 너무 많이 하고 왔는데 그 긴장했던 거와는 달리 이제 와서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수업도 협회장님도 강의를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그래서 경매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우리 옆에 현정 씨 떨고 있어서 <laughs> 일단 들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41기 설가은입니다. 저는 나이는 32살이고요. 네, 영통 쪽에 거주하고 있고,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 굉장히 막막한 시간들을 많이 보냈었는데 이것저것 돈 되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우연한 계기로 찾아오게 된 게 이 경매였는데 여기서 진짜 돈 되는 방법을 배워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신이 들었어요?
네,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몇 년 이내에 이 확신을 진짜 현실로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제가 몇 년이 지나서 이걸 방송을 다시 듣는다면은 너가 틀리지 않았어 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
날짜를 킵해놔야 되겠다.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좋겠네요. 그러는 게.
<laughs> 그래요.
네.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확신이 들었다니 참 다행이다. 자, 우리 현정 씨.
네. 안녕하세요. 저 이번 41기 스파레쥬에 합류하게 된 40세 83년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인천에 거주하고요. 제가 이 경매를 하게 된 거는 원래 2016년도에 경매에 관심이 있어서 다른 타 경매 학원을 6주 다녔었는데요. 그때 당시 330만 원이라는 금액을 주고 다녔지만 경매까지 이어지지 못했던 거는 4주간 권리 분석 이론에만 치우쳐진 강의였고 실전에 대해서는 아예 뭐 그런 게 배운 적이 없어서 막연한 두려움과 경매 그 실체를 알지 못해서 뭔가 투자는 해야겠고 그래서 갭투자 <laughs> 이런 쪽으로 <laughs> 발길을 돌리고 하다가 이 문정권 때 <laughs> 막 세금이랑 여러 가지 이제 세법 이런 게 바뀌면서 이제 두려움에 실력도 안 되는데 한 세 채 정도 하는 바람에 이제 감당하기 버거워서 이제 처분하고 이제 그 돈으로 3년간 주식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평생 잘 벌 줄만 알았지만 지금 거의 깡총차기 직전까지 잃고 보니 앞으로 이제 잘 부자가 돼보자고 했던 길이 뭔가 더 앞날의 두려움과 이렇게 하다가 정말 망하면 어떡하지? 내 앞이 부자가 아닌 가난으로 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앞섰고 그런 와중에 저희 정기수였던 40기에 저희 친정 오빠인 이제 오빠의 권유로 여기를 알게 돼서 이렇게 가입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다른 것보다 마인드, 부자 마인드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그 대표님의 그 철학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임장을 현장 조사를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여기는 반대로 시세 조사를 먼저 철저하게 한 후에 최대한 임장은 뭐 바람 쐬듯이 이렇게 한 번에 끝내자는 식으로 이렇게 좀 남들과 차별화된 그런 강의법도 되게 와닿았고요. 그리고 이제 교육기간 중에 최대한 거의 다 낙찰받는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신선했어요. 그래서 더욱 아, 여기다. 이제 여기서 나의 부를 이루고자라는 마음이 이제 확신으로 바뀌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뭐지? 잘하는 자신감은?
뭐지? 저
준비해야 되는.
피가 동일해.
<laughs> 아, 아, 음.
안 끊겨. 말이 안 끊겨.
아니, 우리 그 좀 전에 현정 씨 그 권리분석 330만 원 갖고 하셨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정말 330이면 엄청 그 권리분석을 배운 게 330이면 엄청 큰 거거든요.
네.
우리는 토탈해서 <laughs> 550이잖아.
650.
650이냐? <laughs> 아, 우리 550부터 시작했구나, 처음에.
저희 잘못 더 낸 줄 알았어요.
<laughs> 기억도 까먹었어.
저는 100만 원 달라고 하려고.
어,
<laughs>
우린 낙장불입이야.
아.
<laughs> 그러면 그때 권리분석 배운 게 지금까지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네. 전혀요.
<laughs> 왜?
음.
아니, 왜냐면 딱 배우고 그게 또 제가 바로 경매로 이어진 것도 아니고 꾸준히 했어야 되는데 이제 갭투자로 빠졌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아예 안 하다 보니까 전혀 경매에 대해서 이게 경험이 없으니까 아예 싹 다 까먹었죠.
그러면 그때 권리 분석을 물건을 보고 조사하면서 권리 분석을 한 거예요? 아니면 이론적으로 필기 강의를 한 거예요?
아, 물건을요. 그러니까 각자 이제 마음에 드는 물건을 프린트를 해오라 그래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다 해주는 건 아니고 시간상 이제 한 두 명, 세 명 거 해서 이제 권리 분석을 해주는 거죠.
음,
예.
음. 그러면 그때 이제 권리 분석은 어느 정도 다 깨우쳤었어요?
뭐 그냥 선순위 임차인, 후순위 임차인 뭐 요런 것들은
그건 권리 분석도 아니고.
그건 개녹션에 다 나와 있는 노란색으로.
그거는 <laughs> 사이트에 나와 있으니까 배워야 될 항목이 아니고 글씨 써 있잖아. 선순위인지 아닌지. 이게 좀 전에 이게 참 중요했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권리 분석을 필수적인 것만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고 물건을 보면서 자동적으로 해석하는 방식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물건을 보면서 거진 90%는 그 권리 분석이 되고 거의 100% 된 거지. 권리 분석은 되고 조금 미진한 것만 이제 보완한다는 건데 이게 보완하는 게 이제 조사 실력이거든요.
네.
거기서 해결을 다 본단 말이에요.
네.
근데 권리 분석 용어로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거는 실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 나중에 물건으로 바로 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물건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거
맞아.
맞아요. 예.
이렇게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음,
우리 의석 씨는?
아, 예, 그 제가 첫 번째 그 받았던 이제 교육, 예, 그 동영상 강의로 이제 배웠는데, 거기서도 아까 뭐 말씀하신 저기 권리 분석 좀 위주로 알려줬어요.
음.
근데 사실 그 권리 분석만 들으면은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실제로는 그 권리 분석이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뭐 그 예를 들어서 저기 그 공유지분 같은 거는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실제로 그게 수익이 나기까지는 막 몇 년 이상 걸릴 수 있고 돈이 계속 묶일 수도 있고 잘 됐을 케이스보다 뭐 안 됐을 가능성도 엄청 많은데 그쪽에서는 약간 그냥 이 희망을 뭐 주려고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뭐 그런 쪽으로 계속 그 학생들을 좀 유도를 시켰고 들을
음,
아, 지분 투자 쪽으로?
때는 아, 예, 지분 투자도 그렇고 예, 지분 투자 뭐 그리고 예, 뭐 여러 가지 그런 유치권이라던가 뭐 예.
돈 조금 들이고 투자해봐라 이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스스로 해보려고 하니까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저도 바로 시작을 못한 이유가 이게 제가 스스로 이제 해보려고 하니까 그 학원에 그 배웠을 때랑은 약간 좀 다른 세계다. 그래서 이거는 좀 뭔가가 뭐 다른 게 있을 것 같다 해서 좀 계속 뭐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뭐 공부도 하고 했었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협회에 예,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그 대표님은 원래 이제 스파레쥬 수업에 교육생이 우리 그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그 스폰지처럼 빠질 수 있는 교육생을 최우선으로 쳤어요.
음,
정말 모르는 사람.
예, 예,
음,
근데 이제 권리 분석이란 먹물이 살짝 들어가게 되면 물건을 볼 때 본능적으로 조금 알잖아.
예,
음,
이거는 권리 분석부터 하게 되거든.
예, 예,
근데 권리 분석 때문에 그 나와 있는 글씨 때문에 진짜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실제 돈 되는 물건을 하고 권리 분석을 못해서 우리가 옥션 사이트에 보면 그 입찰을 해놓고 그냥 포기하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음,
음,
물건들이 정말 단순한 권리 분석에 속하지 않은,
음,
음.
정말 선순위가 있어서 만땅 찾는데도 거금을 주고 입찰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잖아.
간혹 있어.
간혹 있고.
음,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때는 멀쩡한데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물건을 포기하는 경우. 그러니까 낙찰을 잘 받은 것 같아. 이게 받는데 그냥 어느 순간 그냥 포기하는 물건도 있어.
음,
이걸 왜 포기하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게 뭘까라고 생각하면은 그 사람들은 정말 중요한 이 물건의 가치에 대한 조사가 안 돼 있다
음,
음,
보니까 내가 잘못 낙찰받았나?
어, 자신이 없고.
음,
자신이 없고 두렵고 불안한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 입찰 보러 가가지고 떨어졌으면 떨어졌으면
내 돈 묶이지 않고.
아, 떨어졌으면 좋겠다.
떨어졌으면 내 돈 안 들어가는데. <laughs> 근데 재수 없게
현금 써야 되니까.
예.
<laughs> 1등이 된 거야.
붙여가지고.
예.
1등이 된 거야.
예.
그러니까 우리 현정 씨 그때 뭐 법원 가가지고 현장 그 간다고 했었잖아요.
아,
그때 이제 재미삼아 가격을 <laughs> 높게 써가지고 <laughs> 붙어버리면은 포기하는 경우가 되는 경우가 그런 케이스거든요.
네. 아,
결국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정말 이 경매가 정말 중요한데 너무 대충 배우고 대충 가리키고 한쪽으로 그렇게 좀 그 이론 위주.
예.
이게 경매에서 이론이 제일 중요하지 않아.
맞아.
협회에서 얘기하는 게 결국은 말하는 법, 질문하는 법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때 이 말하는 법, 질문하는 법이 왜 필요한지. 혹시 오늘 수업 들으면서 그거 느꼈어요? 우리 현정 씨 해봐봐.
네.
그다음에 좀 있으면 영섭 씨 얘기할게요.
뭐, 지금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네.
지금 갑자기 질문이 들어오셔서 하나 생각나는 게 저희가 지금 시세조사 부동산에 직접 전화해서 하는 거를 숙제로 과제로 제출하고 있거든요. 좀 얼마 되진 않았는데, 이렇게 반문한다고라고는 생각 못 했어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네, 네, 네. 욕을 해야 되는데.
네, 뭐 예를 들면, 사장님 뭐 여기 전세가 어떻게 돼요? 이러면, 아, 여기 전세 안 나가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아, 그래요?
그러면 네.
<laughs> 이러고, 사장님 이거 제가 팔 건데 얼마 정도 요즘에 시세 나가요? 아, 찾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별로 없어요.
요즘에 아예 안 들어. 아, 그래요? 여기서 <laughs> 끝냈다면, 이제 아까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 어?
아.
나 안 팔 건데요? 이런 식으로 반문을 하면, 전 안 팔 건데, 그럼 전세 시세가, 전 전세 놓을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반문을 하면 그 사람이 이제 할 말을 뭐 잃게 될 수도 있다라는 그거를 좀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냥, 네, 아, 그래요. 이제 여기서 끝냈다면 저 당장 안 팔 거예요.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반문도 할 수 있겠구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